자, 아이롱을 이용해서 원권 아이롱을 이용해서 뿌리 볼륨 살리는 기법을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스를 떠서 두피 각도 90도, 두피가 90도에서 아이롱기를 뿌리 부분 쪽에 이동을 해서, 자, 위쪽으로 보십시오. 위쪽에 우리가 슬라이스 뜰 때 이 위에 슬라이스 골이 보이죠? 자, 이 슬라이스 골을 아이롱기로 감춰줍니다. 보이지 않게 감춰준 상태에서 글러브를 위에서 잡으시면 안 되고 바로 하단 부위에서 글러브를 잡고 여기에서 아이롱기를 글러브를 크게 회전시키신 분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크게 회전하게 되면은 그만큼 롤이 커지겠죠. 그래서 뿌리 볼륨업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자, 잡은 상태에서 아이롱기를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해서 16분의 1 컬 릿지를 잡습니다. 릿지를 잡고 반바퀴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아이롱기를 위쪽으로 45도 각도 올려서 밀면서 글러브가 다시 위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뿌리 볼륨을 살려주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를 살리실 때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기법, 그 기법이 바로 릿지 기법입니다. 릿지 기법. 여러분들 머리카락을 끝머리를 이렇게 꺾어서 릿지를 만들 때 어떤 기법을 사용하십니까? 여기서 잡고 아이롱기를 쭉 훑어버리게 되면은 롤이 만들어지지만은 디테일하게 릿지감이 안 만들어지겠죠. 자, 컬감의 릿지를 만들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잡고 꺾어서 끊어주면은, 자, 끊어주게 되면은 릿지감이 디테일하게 만들어지죠. 자, 이 기법을 그대로 뿌리에다가 옮겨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뿌리를 살리시라고 그러면 잡고 프레스 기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프레스 기법입니다. 매직기처. 자, 이게 프레스 기법이고, 또 하나는 잡고 반달 winding 기법. 자, 반바퀴 감은 상태에서 그대로 멈추는 반달 winding 기법. 자, 또 하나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법은 릿지 기법. 잡고 릿지를 하나하나 조금씩 끊어서 만드는 겁니다. 이게 릿지 기법. 자, 어떤 게 뿌리 볼륨감이 강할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정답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머리를 잡고 자, 매직기처럼 펴서 롤을 만드는 프레스 기법을 사용하느냐, 그렇지 않고 잡은 상태에서 반바퀴 감아서 반달 기법을 사용하느냐, 그렇지 않고 글러브를 잡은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16분의 1 컬을 이동을 해서 릿지 기법을 만들 것인가. 자, 어떤 게 볼륨감이 많이 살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릿지 기법을 사용합니다.